네, 도형들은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이렇게 잡아 끌면 도형 위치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형의 위치는요, 지금 보시면 마우스로 할 수도 있고 도형을 하나 선택한 다음에 키보드의 방향키를 눌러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보면 요 움직이는 방향키 한 키당 1mm씩 움직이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틴커캐드에서는 밀리미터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래 상단에 보면 써있죠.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제가 5mm로 바꾸게 되면 얘가 한 키에 5mm씩 성큼성큼 이동을 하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Edit Grid를 누르셔서 사용하고 싶은 단위를 인치로 바꿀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인치가 어색하죠. 바꿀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 200에 200 요거는 이제 작업 화면입니다. 여기 하늘색 스케치면의 전체 크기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1mm를 많이 사용하니까 1mm로 다시 두고요. 그다음에 이제 3D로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도형을 누르시면 여기 삼각형의 검정색 요게 있어요. 요거를 위 또는 아래로 잡아 끌으시면 이렇게 도형이 위나 또는 스케치 평면 아래로도 내려갑니다. 위로도 가고요. 아래로도 갑니다. 우리는 3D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3D 모델링이 그냥 단순히 모델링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또는 3D 프린팅을 하기 위해서 작업을 할 수도 있는데요. 3D 프린팅을 위해서 작업을 한다면 사실 요 work plane 기준에 면들이 붙어 있는 게 더 좋습니다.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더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에는 도형 누르고요. D, down이에요. 다운. 키보드에 D를 누르면 바닥에 이렇게 D 붙습니다. 요 기준면의 아래 내려간 친구도요. D를 누르면 기준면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단축키 D의 기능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가 아니라 키보드로 하고 싶으면요. ctrl 키를 누른 상태로 방향의 위아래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위아래로 ctrl을 같이 누르고 키보드의 방향키를 누르게 되면 위아래로도 키보드로 이용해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작업한 도형은 그냥 마음에 안 드네 하면 delete나 키보드의 delete나 백스페이스로 지우시면 되고요. 네, 그냥 지우면 되고 혹시나 잘못 지웠다 싶으시면 여기 가면 상단에 보면 undo라고 해서 뒤로 가기 또는 ctrl Z죠. 많이 사용하는 단축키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작업을 뒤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 환경에 따라서 만약에 인터넷이 너무 느린 환경에서는 이 ctrl Z를 많이 누르다가 컴퓨터가 좀 정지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